여기는 다대 활어 재래시장입니다. 며칠 전에 여기서 축제도 했죠. 하늘에 뭉게구름이 다대포의 하늘입니다. 잠시 구경해 볼까요? <clears throat> 살아있는 생선이 버글버글하죠. 근데 옛날보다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 손님들이 많이 없어. 밀치. 우리 딸내미가 좋아하는 밀치. 아, 우리 딸내미 좋아하는 밀치다, 밀치. 그냥 구경 왔어요. 아, 옛날보다 손님들이 너무 없어요. 손님들이. 옛날에는 꽉꽉 찼는데 텅텅 비었네. 이거는 소라. 이거 자연산 소라. 시장에 손님이 이래 없네요. 손님이 이렇게 없어요. 어쩌겠노. 이렇게 손님이 없었어. 여기는 다대 어시장입니다. 활어시장. 여기서 회를 사가지고 저기 초장집에 가면 되거든요.
문어는 1kg 10,000원이고.
나는 오늘 뭐를 사러 왔느냐 하면은 우리 영감 좋아하는 아나구를 사러 왔는데 할머니가 꼬박꼬박 조신다. <laughs> 영감 좋아하는 아나구 사러 왔어요. 아나구 회 사러 왔는데 여러 가지가 있네.
방어도 있고.
우리 영감 좋아하는 아나구 회를 사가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